보자. 자, 우리가 네, 삼십구 쪽에 필수예제 칠 번 이제 돌아와서 복습을 해보네요. 어떻게 되어 있어? 나머지 정리 삼 차식으로 나누는 경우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그러면 조건을 차례대로 한번 적어볼게. 우리가 첫 번째 에프엑스라고 하는 수식을 뭘로 나누었대? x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더니 그것에 대한 나머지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조건, 우리가 에프엑스를 누구로 나누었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더니 그것에 대한 나머지가 마이너스 육이랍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이네요. 에프엑스라고 하는 수식을 어떻게? x 플러스 일의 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가 어떻게 됩니까? 라고 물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됐나요? 자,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여기 있던 에프엑스와 여기 있던 에프엑스와 여기 있던 에프엑스가 다 동일한 걸 알 수 있어. 그러면 첫 번째 식도 그렇고 두 번째 식도 그렇고 세 번째 식도 그렇고 서로가 다 항등식이 될 거예요. 왜? 나누기 속에서는 몫은 곱하고 나머지는 더하자. 그래 되면 좌변 우변이 똑같은 항등식이 된다고 했고, 그러면 이 항등식의 에프엑스, 에프엑스, 에프엑스 다 동일한 수식인 걸 알 수 있겠죠? 그래서 나는 일단은 물어보는 질문인 이 삼 번을 가지고 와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수식을 정의를 할 겁니다. 항등식 꼴로서. 적어볼게요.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? x 더하기 일의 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다니까 요 놈에 대한 몫을 큐엑스라고 해볼까요? 큐엑스에 나머지를 어떻게 할 수 있냐면, 자, 우리가 현재 몇 차식으로 나누었습니까? 몇 차식? 삼 차식으로 나누었네. 그러면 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그 나머지는 몇 차가 돼야 될까요? 이 차식 이하가 되면 된다는 거죠. 왜? 나누기에 대한 규칙은 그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 낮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줄 수 있겠습니다. 맞죠? 자, 그러면 요놈의 수식에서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말을 해줄까? 됐니? 일단은 자, 이 에프엑스가 보다시피 항등식의 형태가 되었습니다. 됐니? 자, 그래서 우리는 요 삼 번의 수식을 항등식으로 표현을 했고, 주어지는 조건에 이 일 번 식의 조건을 결합을 해서 쓸 건데, 이 결합된 내용이 생각보다 이걸 왜 첫 번째 때 설명을 안 했냐면 왔다 갔다가 꽤나 좀 일어나고 그것들에 대한 내용을 전혀 이해를 못하다 보니까 이 시간이 흐른 뒤에 설명을 했는데, 우리가 천천히 설명해 볼게.
얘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먼저 가지고 와야 될 친구를 하나 갖고 와 보겠습니다. 우리 앞쪽으로 돌아가 볼까요? 앞쪽으로 돌아갔을 때 이십사 페이지 필수예제 십일 번을 살짝 봐주세요. 필수예제 십일 번의 그 두 번째 문제를 보세요. 우리가 그 두 번째 문제에 엑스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해달라고 되어 있죠. 그런데 그 위에 조건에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수식이 동일하게 있는 거에 항등식 꼴인 여기가 어떻게 되어 있대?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어, 큐엑스 플러스 r, 어, 요 이큐구나. 이렇게 되어 있다고 치네. 여기가 지금 얘가 지금 에프엑스인 거야, 에프엑스. 그러면 지금 밑에 있는 엑스에프엑스는 요 놈의 수식에다가 x를 곱하는 거였잖니. 맞지? 두 번째 조건에서 보면. 자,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됐어? 엑스 마이너스 이에 곱하기 이엑스 큐엑스에 알엑스가 됐는데, 자, 내가 여기서 무슨 말을 할 거냐면, 우리가 요것만 살펴보세요. 요 엑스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요렇게 항등식이 된 거잖아. 여전히 등호를 만족하잖아. 똑같이 x를 곱한 거니까. 그럼 내가 이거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요 엑스 마이너스 이를 똑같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얘를 나머지라고 불러줄까? 얘가 몫이라고 하고 얘를 나머지라 불러줄까? 라고 하기에는 위법이 있다는 거야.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야. 뭐 때문에 안 됐냐면 우리 몇 차로 나누었어? 일 차로 나누었잖아. 그럼 일 차로 나누었을 때 그 나머지는 몇 차가 돼야 돼? 영 차, 상수항이 돼야 되잖아. 그쵸? 그럼 얘가 상수항이 됐니 안 됐니? 안 됐잖아요. 몇 차라고? 일 차. 자, 그럼 다시 일 차가 일 차식으로 나누어지니 안 나누어지니? 나누어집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에서는 이 알엑스라고 하는 일 차식을 어떻게 하냐? 엑스 마이너스 이로 한 번 더 나누어줘요. 이렇게. 그럼 여기에 몫은 최고차항 계수가 일치해야 되니까 r이 들어와서 알엑스 빼기 이알이 돼서 요 두 개는 빼기 되니까 나머지는 이알이 나오고, 요 알엑스라고 하는 수식을 어떻게 만들어 줄 수 있었냐면 r로 묶어서 가로에 엑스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이알이 됐어. 됐니? 그럼 끝에 결론. 나머지가 이알이 나왔지. 이 나머지가 실제로 엑스 마이너스 이를 나누었을 때 그 엑스에프엑스의 나머지인 이알로 동일하게 나왔네. 그쵸? 이 모습과 과정을 보세요. 그럼 내가 또 숫자에, 이건 식에 관한 내용이고 숫자에 관한 내용으로 보여주겠습니다. 계속해서 보세요. 여기다 적어볼까? 우리가 십오라고 하는 수치를 뭘로 나눠볼 거냐면 이로 한번 나누어 볼게요.
그럼 얘는 몫이 칠이 되고 십사가 돼서 나머지가 얼마 나와? 일 나오네? 맞지? 그럼 얘가 어떻게 보면 이 곱하기 칠 플러스 일, 이게 정석적인 내용이고 이거에 대한 나누기의 정확한 나머지는 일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 알겠나요? 그치? 유일한 나머지입니다. 자, 그런데 요 상황에서 내가 뭘 해볼 거냐면 십오라고 하는 수치는 똑같은데 내가 잘못 몫을 설정해서 육을 한번 넣었다고 해보자. 육. 그럼 얘는 십이가 돼서 빼게 되면 얼마 나와? 삼 나오네. 그럼 난 지금 여기서 뭐만 말할 거냐면 이 십오라고 하는 수치를 이 곱하기 육 플러스 삼이라고 해볼까? 뭐 한 거야? 나머지는 잘못 구했지만 몫은 곱하고 나머지는 더한다의 입장에서 자, 좌변과 우변이 성립해요? 안 해요? 하죠. 지금 요놈의 상황이 이 위에 거의 상황이야. 항등식은 맞으나 나머지가 잘못 설정됐다고요. 항등식은 맞잖아. 등호 여전히 성립하잖아. 똑같은 상황이 됐다고요. 그런데 요 삼이라고 하는 수치가 왜 잘못됐느냐라고 한다면 한 번 더 나누어 줄 수가 있었잖니. 얘도 어때? 한 번 더 나누어 줄 수가 있었잖아. 한 번 더 나누기가 됐잖니. 그러면 이걸 실제로 한 번 더 나눠볼까? 삼이라고 하는 수치를 이로 나누게 되면 나머지가 얼마 나와? 일. 실제 나머지랑 뭐해? 똑같지? 숫자에서 한번, 식에서 한번 보여줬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위에 거에서 순식간에 해결할 수 있어요. 지운다? 자, 순식간에 해결이 가능한 게, 자, 에프엑스에 대한 항등식이 그냥 요 놈으로서 상상을 하세요. 그리고 첫 번째 거 보세요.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눌 거래. 몇 차로 나누었니? 이 차로 나눴으니까 그것에 대한 나머지가 몇 차가 나와야 된다고? 일 차가 나와야 되는데 내가 이거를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눌 거라고 한다고요. x 플러스 일의 제곱. 그럼 여기에 몫이 들어갈 건데 그 몫의 내용으로서 x 플러스 일의 제곱의 형태를 똑같이 가지는 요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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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놈은 나머지에 영향을 줄까 안 줄까? 나머지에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. 나머지 영향을 안 준다고. 얘는 그냥 몫으로 들어가는 거라고. 그냥 여기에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큐엑스의 모습처럼 나오게 된다고. 그러고 이 나머지가 관찰이 됐을 때 얘 나머지 되니 안 되니? 안 되잖아. 왜 안 되나요? 이 차로 나누었는데 이 차식이잖아. 그러면 우리가 이것에 대한 나머지를 실제로 정확하게 갖고 오려면 뭐 하면 돼? 여기 있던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를 누구로? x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되네. 됩니까? 그러면 요쪽 친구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를 자, 제 앞에 거만 전개해볼게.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로 했을 때 최고차항 계수가 맞춰 들어가야겠죠? 몫은 얼마? a가 되겠네. 그럼 얘가 지금 빼기가 진행이 됐을 때 에이엑스 제곱 날라가잖아. 그럼 여기 나오는 일 차식은 실제 나머지랑 동일해야 된다고. 실제 나머지가 얼마 나왔어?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나왔죠? 실제 나머지 여기 있잖니. 그럼 그 처음과 끝을 갖고 와서 여기 있던 나머지가 어떻게 되는 거냐? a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으면 된다는 거야. 그러면 내가 저기서 일 번의 수식꼴로 만들어줄래요 하면 이 몫을 지운 다음에 이렇게 말해주면 된다는 거야. 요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저기 앞에서 묶이는 거지. 요렇게. 요렇게 묶이는 거지. 그럼 딱 맞잖아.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요렇게 있고 나머지 이거인 거. 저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완성됐죠? 됐지? 그럼 다시 원래대로 돌린다. 여기가 이렇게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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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놈 친구가 들어오게 됐고 여기가 a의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들어온 거야. 이렇게. 그럼 여기가 말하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저 일 번의 수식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표현이 됐고, 두 번째 내용을 보세요. 우리 여전히 에프엑스 항등식의 에프이가 얼마가 됐니? 마이너스 육이 됐네. 에프이가 마이너스 육. 그럼 이쪽에도 항등식이잖아. 양쪽 변에 이를 넣는 겁니다. 그럼 여기에 이를 넣게 되면 뭐가 되니? 영 되네. 사라지죠? 그럼 얘도 당연히 이놈 영 돼서 사라져. 그럼 여기다가 이를 넣는 거예요. 여기다가. 요쪽 친구 알엑스 값에 이를 넣는 거예요. 그럼 이를 넣어주면 여기에 이를 넣었을 때 삼의 제곱 구 에이 플러스 이를 넣게 되면 삼. 그게 얼마래? 마이너스 육이래. 그럼 구 에이는 마이너스 구가 돼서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. 그럼 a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 나머지를 다시 갖고 와보겠습니다. 이쪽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쏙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지? 자, 얘 전개합니다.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. 계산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요. 답 확인해 보세요. 똑같죠? 자, 그럼 다시 한번 정리. 우리가 요놈의 삼 차식 나누기는 꽤 많이 중요합니다. 시험의 단골 손님이에요. 왜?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이 한 번 과정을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이 존재할 거예요. 왜? 과정이 어렵잖니. 근데 이 과정을 알아야 된다고. 변별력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삼 번의 내용처럼 반드시 에프엑스를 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나오게 돼요. 그럼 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그 나머지는 이 차가 되겠네? 그치? 그럼 그놈의 수식을 항등식으로 갖고 왔을 때 그 조건으로서 일 번의 수식처럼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일 차식이 나온다고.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일 차식. 칠 다시 일을 한번 보세요.
칠 다시 일에 보면 우리가 제일 밑에 쪽에 있을 때 뭐가 있니? 밑에 쪽에 있는 그 삼 차식으로 나눈 모습 보이나요? x제곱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삼? 맞지? 그리고 그 제일 첫 번째 줄에 누가 있어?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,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있겠네. 그리고 나머지가 x 플러스 이가 있네. 맞죠? 칠 다시 이도 보세요. 맨 밑에 삼 차식 나누기 있고 알엑스라고 되어 있고 그 위에 첫째 줄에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, 이 차식으로 나누고 있는데 그 나머지가 이엑스 빼기 삼 있네. 그럼 그것들에 대한 방식이 어떻게 됐다? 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하는 그 이 차식을 한 번 더 이 차식으로 나누라고요. 무조건. 그게 항등식의 내용의 원리로서 들어가는 거니까. 그럴 때 나머지는 유일해야 된다고. 나머지는 유일하게 들어와야 된다고. 그럼 그 유일성에 의해서 나머지가 어떻게 요런 형태로 나오게 돼야 된다는 거야. 우리가 앞쪽에 필수 이제 십일 번과 같이 그리고 뒤쪽에 있는 이 나머지 정리의 내용들과 똑같이 식에서 한번 보여줬지. 아까 십오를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칠인 거 한 번과 육인 거 한 번 다 보여줬다고. 모든 내용들. 결합만 잘하면 된다고. 그래 됐을 때 요런 표현이 돼야 되겠고 마지막 있던 에프이가 마이너스 육이라고 하는 조건으로부터 일 차식을 던져주는 조건으로부터 뭐가 된다? 이 A 값이 구해짐에 따라 나머지를 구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. 방법도 다, 다시 한 번 더 설명했어요. 뜻과 개념 그리고 그것들에 대해서 그냥 풀이법 그걸로도 말을 했습니다. 잘 습득하시고요. 여기까지.